안녕하세요. 우리는 안동MBC입니다. 이 광고를 듣는 당신과 가장 가까운 방송사죠. 오늘 당신의 일상이 뉴스가 되기도 하고
영국이 화이자 백신에 이어 세계 최초로 아스트라제네카의
live commerce로 우리 동네 사과를 전국으로 판매하기도 해요.
이 키트를 사시면 집에서도 국가무형문화재를 체험하실 수 있는.
봉화에 사는 백두대간 호랑이들의 랜선 집사가 될 수도 있고 아쉽게 못 간 콘서트는 집에서 라이브로 즐길 수 있어요. 맞아요. 저희는 TV부터 디지털까지 모든 콘텐츠를 만듭니다. 그리고 그 중에서 제일 자신 있는 건 이 모든 콘텐츠를 당신과 연결하는 일. 우리에겐 당신의 일상이 콘텐츠가 됩니다. 콘텐츠에 관한 모든 것 851-7021.